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요, 착공내역서, 즉 계약내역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가 입찰을 팔십팔 점 오 퍼센트에 낙찰이 됐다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이 단가에 전체적인 단가에다가 팔십팔 점 오 퍼센트를 곱해줘야 돼요. 강급 자재비나 품질 수수료 그런 관련된 내용만 빼고요. 전부 나머지 도급액에 관련된 직접 공사비에 관련된 내용들은 전부 다 낙찰률을 적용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만들어 볼 거고요. 일단 네이버에서 뚜껑 설계를 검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이트 링크 주소는 따로 더보기란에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이트에 접속해 주신 다음에 회원 가입을 하시고요. 로그인을 해주신 다음에, 자, 여기서 밑에 보시면 엑셀 자동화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여기서 계약 내역서를 체크하시고 엑셀 파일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불러오실 설계 내역서를 불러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불러오시면 내역서만 체크해 주시면 되거든요. 여기 내역서만 체크해 주시고 실행하기 클릭하시면 한 뭐 이 초 만에 만들어지는데요. 한번 파일을 확인해 볼까요? 파일에서 편집 사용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팔십팔 점 오라고 적용하시면 전부 다 금액이 팔십팔 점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전부 다 이렇게 낙찰률이 적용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금액이 여기 이쪽에 있는 금액입니다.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전부 다 물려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원가에서 사후정산 금액을 고정시켜 주시고 나머지 금액이 튀는 부분은 이윤에서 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